안녕하세요. 사운드 팩트체크의 STUDIO51.
이신열.
예, 에이브이믹스의 이무재 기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새로운 new face.
예,
<laughs>
네, 저희 사운드 팩트체크가 이어폰, 헤드폰 관련 국내 최대 행사인 BSK 이천십구에 초대를 받아서 사운드 팩트체크 음향 세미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BSK 이천십구 행사를 맡고 계신 에이비믹스 그리고 오디오파이의 이무재 수석 기자님을 초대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무재 기자님, BSK 이공일구 준비하시느라 많이 바쁘실 텐데 사운드 팩트체크에 출연해주신 거 일단 감사드립니다. 먼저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프로페셔널 음향 영상 월간지 에이브이믹스의 수석 기자이자 consumer 하이파이 오디오 월간지 오디오파이에서도 글을 쓰고 있는 이무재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비에스케이 행사가 벅스랑 같이 하는 행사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비에스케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실 텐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좀 행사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음, 예. 아, 예. BSK, 예, 벅스 슈퍼 사운드 코리아죠. 국내외 음향기기 브랜드와 고음질 음원 서비스 업체인 벅스가 손을 잡고 함께 만들어 나가는 전시회입니다. 예, 기존 전시회와는 다르게 최신 하드웨어는 물론 고음질 음원, 콘텐츠 크리에이터, 뮤지션 등 다양한 분야가 모이기 때문에 내용면에서도 알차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전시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원래는 에스에스케이 슈퍼 사운드 코리아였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벅스와 협업하게 되어 현재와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어, 매년 코엑스 북문 이 층 컨퍼런스 룸에서 열리고요. 금년은 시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예, 토요일, 일요일 이 일간 열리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번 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이라 보시면 되겠죠.
예.
네, 그리고 박사님, 이번 BSK 이공일구에서 두 가지 주제로 그 사운드 팩트체크에서 세미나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번 세미나 주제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시죠.
음, 작년에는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했거든요.
음.
예, 좋은 스피커 고르는 방법, 좋은 이어폰, 헤드폰을 고르는 방법, 좋은 음향기 고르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였는데요. 그 현재 이 세미나 동영상은 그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음, 소니캐스트 말고 여기 나오는 신열리 그쪽 채널에 가시면 되고.
예, 예, 신열리. <laughs> 예, 이번에는 소니캐스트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사운드 팩트체크 코너에 어떤 현장 출동 방식?
음. 음.
아, 그런 형식으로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유튜브에 올렸던 이렇게 내용들 댓글 위주로 소개할 예정이고요. 그 이어폰, 헤드폰 편 하나, 그 다음에 음향기기 편 하나 해서 총 두 가지 주제로 양일간에 걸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보려면 이틀 다 와야 된다. 그런 얘기군요.
음.
어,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어, 주말에 있는 행사이니 많은 행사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음향에 어, 관련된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이 있으시면 사운드 팩트체크 세미나에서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질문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 유튜버들, 그 다음에 리뷰어, 블로그뿐만이 아니라 눈팅만 하는 <laughs> 음향 눈팅족들도 아주 격하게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희 행사장에서 유선 커널형 이어폰의 음질을 채점해주는 그런 행사도 진행을 한다면서요?
유선 이어폰 자동 채점 프로그램은 커널형 이어폰의 하만 타겟 일치도를 백 점 점수로 나타내는 장비로서 하만 연구소에서 개발을 해서 자체적으로 이어폰 평가용으로 사용 중이었는데, 음향 측정 장비 전문회사인 리슨 아이엔씨 어, 사운드체크와 공동으로 개발을 해서 이번 행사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BSK 행사에는 제가 전문 음향 측정 장비로 양일간에 대략 한 칠백 명 이상 정도 예, 이어폰을 측정해서 분석해 드렸는데, 이번에는 측정 분석뿐만이 아니고 이어폰 점수까지 보여드리게 돼서 좀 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많으니까 사람이.
이 프로그램 채점 점수가 절대적으로 이렇게 맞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존하는 최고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어서 어, 이어폰 음질에 대한 일반적인 어떤 가이드라인 정도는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앞에 놓여져 있는 것들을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지금 저희 소비자 여러분들이 상당히 신제품에 목이 마르시잖아요. 이번 BSK 때 신제품 많이 나오는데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어, 이제 우리 회심의 카드이고요. <laughs> 이쪽에 보이는 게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어, direm E three라는 어, 이어폰 모델이고요.
이름이 바뀌었군요.
예, 왜냐하면 삼 세대 에스에프 드라이브를 적용을 했거든요.
디락에서 디렘으로.
음.
굉장히 많은 개선점들이 이루어져 있고 높은 이어폰 채점 점수를 최고의 점수를 <laughs> 나온다고, 예, 세계 최고고요.
가지고 있다. 세계 최고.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볼 수 있는 거죠, BSK 때.
아, 직접 들어볼 수도 있고 부스에서 이렇게 구매도 가능한데 그건 이제 저희 부스가 아니고 사운드캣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앞에 보이는 게 또 이제 저희 이제 액세서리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가 이게 이제 다 아는 제품이죠, 오르자티.
유명하죠.
예, 예, 오늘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 두 번째는 저희 파우치인데요. 뭐 옛날 그 저희 에스에프 드라이브 로고가 있, 있는 파우치가 아니고 이번에 새롭게 굉장히 좀 고품질 제품으로 <laughs> 만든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아, 예, 희한하게 생긴 건데 ear guide형으로, 가이드 타입으로, 예, 예, 뭐 운동을 할 때나 또 중요한 음악 작업을 할 때는 혹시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좀 음악 좀 한다는 분들은 다
희한하게 생긴 게 있네요. 아, ear guide? 어. 요즘 많이 없죠. 어.
네.
많이 쓰시죠.
하나씩 갖고 계시네.
예, 근데 이게 현재는, 현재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이렇게 고품질로 탄성도 굉장히 좋고요.
음.
고급 소재를 사용을 해서 아마 그 현장에 오시면 한번 실제 한번 직접 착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색깔 다른 게 있네요.
아, 이거는 한국음향예술인 그 협회랑 같이 공동으로 만든 세계 최초로 음향 제작용 모니터링 이어폰이 되겠습니다.
새빨간데. 그렇죠. 기존에는 스피커로만 모니터링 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건 한번 한번 들어보시면 저희, 저희들보다는 훨씬 더 모니터링 성격에 좀 더 가깝게 국내 최고의 어떤 음향 엔지니어들이 튜닝한 이어폰이거든요.
이건 일반 소비자들한테 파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혹시 BSK 때 들어볼 수 있나요?
들어는 볼 수 있는데 판매는 이게 음향예술인 협회 사이트에서만 또 음향 제작 관련된 신분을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고품질 연장 케이블과 보관용 파우치까지 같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지고. 그러니까 BSK 때 안 오시면은 들을 기회가 거의 없는 이어폰을 전시한다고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오셔서 들어보시면은 정말 좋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기자님 한 번만 더 행사 일정 좀 자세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코엑스 북문 이 층 컨퍼런스 룸에서 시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토요일, 일요일 이 일간 열립니다.
교통의 중심지 코엑스에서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주말에 열리는 행사이니 음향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운드 팩트체크였고요. 앞으로 매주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번 주말에 선정해서 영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니캐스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다른 시리즈인 음향을 말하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정보는 저희 소니캐스트 페이스북과 블로그 그리고 제 STUDIO51 블로그도 있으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